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카트레이서라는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1100원, 무려 1100원 밖에 안하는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개 갓갓 개똥게임이에요. 정말 똥게임이라서 제가 하기 싫은데 아는 분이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제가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렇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시작하지? 시작이 됐네요. 보자. WASD로 이동을 하네요. R키 누르면 restart, 스페이스바 점프. 아, 뭐야. 아, 점프를 하면 애가 누워버린다. 그냥. 너무 높은데. 자체 DPI를 좀 낮추겠습니다. H가 hide help. 도움말 지우는 거네요. ESC는 종료네요. 그러면 이 카트를 타면 되는 건가? 그냥 걸어 내려가면 어떻게 돼? 보통 shift를 누르면 달리는데 이 사람은 shift를 누르면 걸어요. 그러게, 그냥 걸어가면? 여기로 오면 무조건 눕게 되는 것 같네. 어쩔 수 없... 뭐야? 예? 굉장히 약거리네요. 아, 기다려봐. 야, 이거 조준이 생각보다 내가 여기저기서 본 것보다는 조준이 되게 어렵네. 기다려봐. 보통 똥겜이 아니야. 위험하군. 오케이. 방향 전환 된다. 일로 저기 첫 번째 노란 지점까지만 가죠. 오케이. 첫 번째 도전과제 카트레이서. 좋습니다. 아, 첫 번째 그거를 가니까 저기 오르막길이 하나 생겼네요. 아, 저기 안에 그게 있네. 2층 안에 그게 있어. 나 방금 봤어. 저 2층 저기 우리가 창문 살짝 깬 곳 있잖아요. 저기 안에 그게 있다. 주황 색깔 포탈. 창문이 보니까 카트가 날아간다고 깨지는 게 아니라 내가 날아가야 돼. 야야야야야야야야. 잠시만. 뭐 위험한데? 뭐가 위험한데? 내가 뭘 본 거지 방금? 아니지? 잘못 본 거지? 점프를 할 수 있다고요? 카트를 타고 점프를 할 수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카트를 타고 점프는 안 돼요. 얘는 카트를 타는 순간부터 사람이 아니야. 걸을 줄을 몰라. 그 순간부터 그냥 종이 인형과 같아. 오, good! 야, 이거 깬 거지? 깬 처리 된 거 아니야? 이건 깬 걸로 해줘야 되는데.
이거다. 아! 야! 아, 방금! 야, 카트! 야, 카트가 트롤을 하네, 이 게임. 궁금한 게 이 카트는 내가 타기 전까지 어떻게 내리막길에서 그게 서 있는 거지, 얘는? 얘는 어떻게 서 있는 거야? 옆으로 한번 타볼까? 오! 오, 쩔어. 오, 쩔어. 아! 이 남자는 얼마나 절실했기에 이렇게 손가락 하나도 못 가누는 몸으로 저길 들어가려고 하는 것일까? 얼마나 급하길래, 얼마나 급하면은 저기를 <laughs> 카트를 타고 지금 짱 급하나 보네. 뭐가 급하긴요. 화장실이 급한 거지, 화장실. 화장실이 급해서 얼마나 화장실이 급하면은 저기를 지금 들어가서 지금 화장실을 빌리려고. 아, Good! 오! <laughs> 오케이, 됐다. 됐다! 세 번째 스테이지. 와, 이거 빡세겠는데? 우와, 이 미친. 야, 이거 빡세겠다, 야, 이거. 그쵸, 화장실이죠. 야, 빡세겠는데? 오, 아, 까비. 야, 달성, 달성! 야, 3트, 아, 두 번? 두 번? 야, 3트가 쉽네. 좋았어. 간다! 좀 더 화사해졌군. 야, 안 추워? 개쫄잖아. 수염이 나의 몸 온도를 조절해주고 있군. 따라단, 딴, 딴, 딴. 따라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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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후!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 안 돼! 할아버지, 얼마나 나한테 선물을 주... 아, 근데 이 남자는 왜 산타 만나러 왜 가는 거야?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려고? 쭉 달리면 되겠는데? 오, 각! 짜샤!
나나나나나나나. 아기 잘도 잔다. 아, 에이, 빠샤! 봤냐? 너무 잘하는데? 재능충인데 살짝? 오. 이건 살짝 BGM이 그게 필요한데. 딴다단다단다다가당. 야, BGM 개좋다. 야, 미친, 이거는 BGM은 가시다, 이거. 방금 뭐지? 방금 이미 앉은 상태였는데 뭐지? 오케이. 노래 너무 좋은데? 캐리비안 없나? 캐리비안? 아, 이거 BGM 너무 좋은데? BGM만 따로 다운받아야 될 각이야. 이것도 아주 대단한 여정이 되겠군. 빡셀 듯 합니다. 야, 넌 편안히 누워있고 내가 이렇게 조작해주니까 좋지? 편하지? 세상 편하지? 오케이, 해적이 되었다. 뭐야 저거? 고래야? 고래야, 고래. 아이. 오, 야, 눈알 봐. 하다 보면 되는 게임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똥겜이라고 하는데. 이거 각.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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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를, 야, 미친 카트를 타고 갔어. 카트를 타고 내가 운전해서 갔어. 개쩔었죠. 이게 제 실력입니다. 이게 감? 겜잘스 게임 잘하는 스트리머 매드해터의 저력입니다, 여러분들. 좋아, 중세지대로 왔군. 저 위에 저거 뭐야? 두꺼비. 위에 두꺼비 뭐지 저거? 따! 이것도 이제 가능성이 보인다. 조금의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죠? 오, 야, 완벽했다. 완벽했다, 이거는. 오케이. 다음. 아, 저기 위야?
이미 앙빅으로 다져진 나의 멘탈은 이 정도의 똥겜 가지고는 깨지지 않는다. 아, 저기까지 가야 되네. 야, 이거 좀 빡세겠다. 근데 애초에 노맨즈 스카이 같은 게임은 답이 없어. 오, 야, 다행이다. 벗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 야, 끝, 끝, 끝. 야, 내가 생각보다 너무 잘했어. 그쵸? 카트레이서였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간만에 해보는 진짜 우주 똥겜이었어요. 근데 똥겜이란 말은 병맛스러운 그런 병맛스러운 게임을 대부분 그냥 똥겜이라 얘기하는 거니까. 혹시나 제가 똥겜이라 하는 거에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죄송합니다. 그냥 재밌고 우스꽝스러운 게임을 똥겜이라 하는 거예요. 진짜 똥겜이면 제가 안 해요. 예. 아무튼 카트레이서였습니다. 재밌네요. 정말 시간 안 나고 내가 수준에 1,100원밖에 없다. 그러면 스팀에서 구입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